오늘은 송도 라마다 호텔에서 주식회사 사단법인 정문산 황해도 만수 대탁굿 보존회를 설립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세미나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딸, 예, 백호만신입니다.
둘째 신딸 춘향 신당입니다.
셋째 선당이람입니다.
네, 오늘 이 자리는 어떻게 세 분들 오시게 된 건가요?
저희 아버지가 오늘 황해도 만수대탁굿 보존회를 위해서 이제 오늘 회장님으로 취임식 하시는 날이에요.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축하의 박수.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황해도 만수 대탁굿 보존회 정문산 스승님의 복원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꾸밈 없이 그냥 진실적으로 정말 정문산 스승님께서 이곳에 대한 어떤 열정을 가졌다라는 것에 대한 의미를 두기 위해서 저 혼자 진행하고 저 혼자 사회 보고 저 혼자 인사시키려고 해요.
네, 안녕하십니까. 대표이사 서민호 회장입니다. 감사합니다. 황해도 만수 대탁굿이라는 거는요, 이제 저희 무속 용어로다가 천리장발, 만리장발, 하늘과 땅을 이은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제 저희 정문산 스승님의 황해도 만수 대탁굿을 보존하자고 하는 것이지, 제가 무속인이 된 것은 7살에 신을 내렸고, 또 정식적으로 신어머니에게 내림굿을 받은 것은 16 2월 4일에, 음력으로 2월 4일에 제가 신을 모셨고 정석적으로 신내림을 받아서 무속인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라는 게 있어요. 비영리 사단법인은요, 금전적으로 들어가는 것도 없고, 근데 사실 지금 이 황해도 만수 대탁굿 정문산 스승님께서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아시는 분들은, 무속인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문화재를 허가 받았고요. 문화재를 승인을 받았어요. 하지만 타 문화재에서 탄원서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그 탄원서를 집어넣다 보니까 정 선생님에게는 두 가지의 선택밖에 없었습니다. 당신이 지금 현재 운명을 하면 이 문화재라는 사람으로 인정을 받고 운명을 할 수가 있고, 만약 당신이 운명을 하지 않는다면 이 문화재는 박탈이 될 것이고 당신은 바보가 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사실 당신의 목숨을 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단법인을 두 가지를 냈어요. 비영리 사단법인과 영리 사단법인과 그다음 주식회사를 차렸습니다. 주식회사를 차린 거는 법원 등기일 뿐더러 사내 이사 어느 누구도 이것에 대해서 논의할 수 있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제가 사실 많이 어려운 입장이지만 이 황해도 만수 대탁굿에 대한 정문산 스승님에 대한 굿을 복원할 겁니다. 저는 그냥 정문산 스승님이라는 존재가 정말 신에 미쳐있는 한 무속인이 있었다라는 것을 이제 앞으로 그 일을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옛날 생각이 나고 아버지도 보고 싶고 동생이 앞서 아버지하고 똑같이 굿을 하니까 너무 감회가 새롭습니다. 앞으로 더 발전하고 황해도 대탁굿 보존에 큰 인물이 됐으면.
우리가 누구라는 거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도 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렇게 하니까 다들 신뢰도 얻고 솔직하고.
소신껏 용기 가지시고.
열심히 하셔서 성공하셨으면.
어렵게 오신 것만큼 이제는 다 이루실 거라고 저희는 믿어요.
저는 아버지 신딸인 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존경합니다.
까지 저를 이 자리까지 이렇게 이끌어 주신 것, 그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잘 됐으면 좋겠다. 축하한다.
황해도 만수 대탁굿 창단식을 축하드리고요. 황해도 만수 대탁굿 화이팅!
화이팅!
축하드립니다.